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칠일 기미일 양띠날입니다. 딱 하루 노력한 만큼 기회가 따라오는 날입니다. 끝까지 보면 여러분 띠의 행운도 함께 열릴 거예요. 황금복 주머니 두 번 눌러 큰 복 받고 시작하겠습니다. 기미일 가장 강한 기운띠 탑삼 먼저 보겠습니다. 삼 위 돼지띠. 새로운 제안이나 연락이 들어오는 날입니다. 그동안 망설였던 일에 첫 발을 내딛기 좋고 운의 흐름이 확실히 상승 중이에요. 다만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말고 천천히 판을 읽는 여유가 필요합니다. 이 위 소띠 꾸준함이 결실로 이어집니다. 지난 노력의 결과가 드러나는 날이며 금전적 보상이나 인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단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으니 말 한마디는 부드럽게 건네세요. 일 위 양띠. 오늘은 모든 면에서 빛이 나는 날입니다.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지지가 따르며 계획했던 일이 술술 풀릴 가능성이 높아요. 작은 성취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더 큰 기회로 이어질 겁니다. 쥐띠 머리가 맑아져 일의 흐름이 잘 잡히는 날입니다. 다만 지나친 완벽주의는 피하세요. 호랑이띠 추진력은 좋지만 주변 조율이 필요합니다. 독단적으로 나서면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. 토끼띠 예상 밖의 연락이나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감정보다 이성을 먼저 세워야 합니다. 뱀띠 집중력이 좋은 날이에요. 오늘 잡은 목표는 끝까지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용띠 감정 기복이 생길 수 있지만 중심을 잡으면 좋은 기회가 옵니다. 특히 오후엔 반전의 흐름이 있어요. 말띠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는 날입니다. 중요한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게 좋아요. 원숭이띠 사람 간의 오해가 풀리며 관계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. 대화의 힘이 큰 날이에요. 닭띠 피곤함이 쌓이기 쉬운 하루입니다. 무리하지 말고 휴식 시간을 꼭 챙기세요. 개띠 주변 도움으로 예상치 못한 행운이 들어옵니다. 겸손함이 복을 키워요. 댓글에 행운기원 적어두시면 큰 복, 기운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내일의 운세도 꼭 확인하세요.